표준 새번역으로 창세기 십팔 장 십구 절 오늘의 본문을 제가 다시 읽습니다. 내가 아브라함을 선택한 것은 그가 자식들과 자손을 잘 교육시켜서 나에게 복종하게 하고 옳고 바른 일을 하도록 가르치려는 뜻에서 아브라함을 선택하신 것이다. 그의 자손이 아브라함에게 배운 대로 하면 나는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대로 다 이루어 주겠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선택하신 이유는 자손들, 후손들에게 교육하기에 적합한 인물이기 때문에 아브라함을 선택하셨다는 겁니다. 교육자 아브라함입니다. 아브라함 때로부터 오늘 우리들에 이르기까지 자기 자손들, 권속들 잘 하나님의 도를 가르쳐서 그대로 살도록 하려는 그 교육의 의무가 우리에게 따릅니다. 교육자 아브라함은 우리들의 사표가 됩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세상 살 만큼 살았지요. 칠십오 세니까 그 아브라함을 새삼스레 불러서 내가 너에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이르신 이유는 교육시키는 데 적합한 성향, 성품, 자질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아브라함을 선택한 것이다. 저는 이 말씀 읽고 은혜 받았습니다. 아하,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선택하신 이유가 아브라함이 교육자로서 바탕이 확실했기 때문에 그 시대도 많은 사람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시대였고 똑똑한 사람, 머리 좋은 사람, 유능한 사람이 없었겠습니까? 숱한 사람들이 있었을 것임에도 불구하고 하필이면 저 하란 땅, 유프라테스 강 건너편 멀리 살고 있는 아브라함을 불러내신 이유는 아브라함이 자손 후손들에게 교육하기에 적합한 성품, 지니고 있기 때문에 아브라함을 선택한 것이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이 교육자 아브라함입니다. 그리고 교회는 아브라함에게 주신 전통을 이어서 교육하는 일에 특별한 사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회 할 때, 두레 교회, 무슨 교회 할 때 가르칠 교 모일 회입니다. 배우고 가르치는 모임. 뭘 배우고 가르치느냐? 아브라함에게 이르신 두 가지. 하나님의 순종하는 삶을 가르치고 인간이 마땅히 해야 될 일 행할 것을 바르게 가르치는 이 두 가지 일을 잘 가르치라고 아브라함을 선택한 것이다. 그 이후로 성경은 교육의 사명에 대해서 누누이 누누이 가르칩니다. 교육의 사명에 대해서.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사역이 크게 세 가지입니다. 마태복음 구 장 삼십오 절 우리 한번 찾겠습니다. 마태복음 구 장 삼십오 절에 예수님께서 하신 사역, 예수님의 삼 대 사역이라고 일컫습니다. 사역이 영어로 ministry여서 예수님의 삼 대 ministry 그렇게 부릅니다. 구 장 삼십오 절입니다. 구 장 삼십오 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마을과 도시로 다니시면서 행하셨던 예수님의 삼 대 사역 분명하게 나옵니다. 구 장 삼십오 절 읽습니다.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teaching ministry, 교육 목회, 가르치는 일입니다. 가르치는 일. 그래서 교회라 그럴 때 배울 교자, 가르칠 교자, 모일 회자, 가르치고 배우는 모임의 자리가 교회입니다. 아브라함이 잘 가르치라고 부름받았듯이 예수님도 도시로 시골로 다니시면서 가르치시고 교육의 사명을 잘 감당하시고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복음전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치유하시는 일.
병든 자, 약한 자를 고치시는 일. 그래서 예수님의 삼 대 목회 첫째는 가르치는 교육 목회, Teaching ministry. 병든 자, 약한 자를 고치시는 치유 목회, Healing ministry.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는 Preaching ministry. 그 세 가지가 예수님의 사역의 세 가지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들어가는 곳에는 어느 시대 어느 곳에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가 들어가는 곳에는 학교가 세워집니다. 가르치는 사역, Teaching ministry입니다. 병원이 들어갑니다. 병든 자, 약한 자를 고치시는 사역입니다. Healing ministry입니다. 그리고 교회가 세워져서 천국 복음을 전파하십니다. 우리가 영원히 이어나가야 될 사역의 연속입니다. 구약 성경의 요엘서 일 장 이 절 한번 찾겠습니다. 요엘서 일 장 이 절에 보면은 우리가 하나, 하나님의 일을 대를 물러가면서 이어가는데 그 대를 이어가는 대가 당대에 끝나는 게 아니라 천이백칠십 페이지, 구약 성경 천이백칠십 페이지 요엘서 일 장 이 절 삼 절입니다. 늙은 자들아, 너희는 이것을 들을지어다. 땅의 모든 주민들아, 너희는 귀를 기울일지어다. 너희의 날에나 너희 조상들의 날에 이런 일이 있었느냐? 삼 절입니다. 우리 교육이 당대에 끝나지 아니하고 대를 이어가는 교육을 말하는데 특별히 사 대입니다. 사 대가 사 대, 사 대로 이어져 갑니다. 삼 절 너희는 이 일을 너희 자녀에게 말하고, 우리가 자식에게 말함, 가르칩니다. 일 대에서 이 대로 넘어갑니다. 그 다음 너희 자녀는 자기 자녀에게 말하고 삼 대에서 사 대로 넘어갑니다. 그 자녀는 후세에 말할 것이며, 이렇게 대를 물려가면서 교육이 전승돼 갑니다. 복음은 교육의 형식을 따라서 아브라함 때부터 지금까지 전승되어져 왔습니다. 그런데 그 교육의 내용, 그래서 두레교회, 두레 목회는 철저하게 교육 목회입니다. 제가 오십 년 목회 동안에 내가 세운 학교가 다섯 학교입니다.
또 대학의 이사장직을 맡았던 것도 두 대학입니다. 늘 교육과 관계를 했기 때문에 누가 나한테 목사님의 교육의 목회의 핵심은 무엇입니까? 묻길래 교육 목회입니다. Teaching ministry, 교육입니다. 특별히 우리나라는 교육이 중요합니다. 자원이 없는 국가이기 때문에 교육에 대해서 승부를 걸어야 합니다. 이 책은 옛날에 우리가 두레교회 목회할 때 두레교회 교육은 이런 이런 내용이다. 두레 교육의 콘텐츠를 정리한 책입니다. 두레교회 교육백서, 이런 제목으로 우리 두레 교육 목회 내용을 쭉 정리해서 적었습니다. 우리 어때 도서실 같은 데 하나 비치해 놓을 테니까 여러분 수시로 와서 읽기도 하고 빌려 읽기도 하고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책은 한국인으로서 미국 하버드 대학의 교육학 교수로 계시는 분이 있습니다. 조세핀 김이라는 이름입니다. 한국 이름은 김명환인데 하버드 대학의 교육학의 교수로 있습니다. 그분이 자기 교육 경험을 살려서 교실 속의 자존감, 교사가 학생 한 명 한 명을 개인적인 접촉과 격려와 교육을 통해서 어떻게 학생들의 무너진 자존감, 열등감, 소외감 이런 걸 극복을 하고 건전한 시민으로 건전한 인격자로 키울 수 있느냐. 내가 읽어본 책 중에 참 내용이 좋아서 이렇게 같이 읽도록 내가 추천을 합니다. 이 책은 독일의 이십 세기에 독일의 영성계를 대표하는 루돌프 슈타이너라는 아주 뛰어난 영적 스승이 있습니다. 이분이 발도르프 자유학교란 발도르프 학교를 세웠는데 지금은 발도르프 학교의 지교회가 전 세계에 칠백 개가 넘습니다. 그리고 발도르프의 사범대학까지 독일에 세워서 <clears throat> 자기들의 교육사상, 성경에 기초한 교육사상, 방법, 내용을 교사를 길러내는 사범대학까지 세운 분입니다. 이분이 쓴 책인데 참교육 이야기, 루돌프 스타이너 학교의 참교육 이야기, 발도르프 슐레, 발도 슐레가 독일 말로 스쿨 학교입니다. 발도르프 슐레의 교육 현장에 대한 이야기를 쭉 썼습니다. 나는 우리 교회 교우님들이 굳이 학교의 교사가 아니라도 부모도 교사입니다. 할머니, 할아버지가 돼도 손자들의 교사입니다. 교회에서도 가르치고 배우는 일이 참 중요합니다. 아브라함을 선택하신 이유가 잘 가르치고 하나님의 도를 전승시키라고 아브라함을 선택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 교회가 이런 교육적 사명을 잘 감당을 해야 됩니다. 이게 아브라함 때로부터 하나님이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선택한 이유가 네 자식, 자손들과 권속들을 하나님의 도를 잘 가르치고 어떻게 살며 어떻게 인생을 경영해야 될지 그걸 가르치기에 적합하기 때문에 아브라함을 선택했다. 그렇게 나옵니다. 자, 요엘서 일 장 삼 절 보겠습니다. 이 교육이 대를 이어서 전승돼 가야 합니다. 일 장 삼 절. 너희는 이 일을 너희 자녀에게 말하고 너희 자녀는 자기 자녀에게 말하고 그 자녀는 후세에 말할 것이니라. 여기에 몇 대가 나옵니까? 사 대가 거쳐서 나옵니다. 당대 끝나는 교육이 아닙니다. 대를 물러가면서 교육을 통해서 가문을 일으키고 나라를 세우고 교회를 세워나갑니다. 신약에 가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일 절 한번 찾겠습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일 절 말씀 보면은 우리 믿음이 하나님의 뜻이 성경적 삶의 태도가 대를 이어서 물러갑니다. 대를 이어서 그 믿음이 전승되어 가는데 아브라함이 적합한 성품이기 때문에 아브라함을 선택했듯이 아브라함의 후손되는 우리들은 우리의 신앙을 자손 대대로 이어갈 수 있도록 기도하고 투자하고 노력을 해야 됩니다. 디모데후서 우리 찾겠습니다. 이 장 일 절입니다. 이 장 일 절 말씀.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고 이 절, 또 너가 많은 증인 앞에서 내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이 속에 몇 대가 나옵니까? 너가 일 대입니다. 많은 증인 앞에서 이 대입니다. 내게 들은 바 충성된 사람에게 부탁하라. 충성된 사람 삼 대입니다. 그들이 또 다른 사람, 또 다른 사람이 사 대입니다. 교육은 대를 이어가면서 전승되어 가는 겁니다. 그래서 당대 신앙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자손 대대로 그 신앙, 그 가치관, 그 삶의 태도가 이어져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버지 어머니가 신앙이 좋아도 자식들이 빗나가면은 얼마나 하나님께 영광을 가려옵니까? 대표적인 경우가 김일성입니다. 김일성. 제가 며칠 전에 국회에서 연세대학의 철학 교수님 누굽니까? 응? 박김 교수님하고 나하고 같이 이제 모임에 이렇게 이제 스피커로 했었는데, 김 교수님이, 김영석 교수님이 김일성과 같은 소학교, 같은 교회, 유엔주일 학교 그렇더라고요. 자기가 육 년 선배라 그래요. 그 얘기를 하시는데, 그 어머니 강반석 권사입니다. 아주 신앙이 독실했던 권사입니다. 외삼촌 또 강양욱 목사입니다. 어머니 권사, 외삼촌 목사 집안에 택도 없는 김일성 같은 인물이 태어나는 겁니다. 신앙이 대를 이어가며 전승을 하지 못하면은 끔찍한 일이 일어나는 거이지요. 스테, 그, 여러분, 스탈린 자체가 신학교 학생이랬습니다. 졸업반 때 공산당으로 바꾼 사람이 스탈린입니다. 내가 대학 시절에 서울에 유엔주일 교사 대회가 있었습니다. 나도 이제 대구에서 교사 대표 중에 뽑혀서 이화여대 기숙사에 묵고 자면서 전국에 한 몇천 명 교사들이 모여서 교육대회를 했는데, 그때 특별 강사로 박정희 대통령이 나오셔서 대통령 되기 직전입니다. 나한테 그 강의를 하시면서 무슨 얘기 하신 거 아니?
우리 박정희 대통령이 자란 곳이 그 대구 밑에 구미 아닙니까? 나는 초등학교, 중학교 때까지 교회를 다녔습니다. 마을 교회였습니다. 뭐 귀가 번쩍 뜨이더라고요. 박정희 대통령께서 초등학교, 중학교까지 교회를 다녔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데 내가 중학교 때 교회가 장로 목사님이 싸우는 걸 보고 내가 상처받아서 교회 다니기를 그만뒀습니다. 그러고 하는 말이, 여러분들은 유년주일 교사라 하니까 여러분들 때문에 학생들이 기독교를 떠나지 않도록 잘하십시오. 귀가 번쩍 열리더라고요. 교사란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교사가 잘못하고 먼저 와 있는 교인들이 잘못하면은, 목사 장로가 잘못하면은 그런 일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이치 아까 말씀드린 한국인으로 하버드 대학 교육학 교수인 조세핀 김 박사의 말이, 교실 속에서 교사 한 사람이 학생들의 장래를 결정한다는 거예요. 상처를 싸매주고 용기를 북돋아주고, 교사가 학생들의 무너진 자존감을 살려주고 인재로 만든다는 겁니다. 여러분, 참 교회에서 교육적 사명이 엄청 중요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누누이 누누이 교육에 대해서 계속해서 언급합니다. 교육의 기준이 예수님의 교육입니다. 예수님이 자라실 때 교육. 누가복음 이 장입니다. 누가복음 이 장. 누가복음 이 장에 예수님이 어릴 때 모습이 딱 두 구절 나옵니다. 누가복음에만 예수님의 자라실 때, 유치원 초등학교 시절에 예수님이 어떻게 자라셨는가, 누가복음에만 나옵니다. 먼저 이십이 장 사십 절 말씀. 누가복음 이 장 사십 절 말씀. 사십 절 읽습니다. 아기가 자라며 강하여지고, 아기 예수를 말합니다. 자라며 강하여지고 신체가 튼튼해지는 걸 말합니다. 지혜가 충만하며, 지혜, 지식, 지혜가 충만하며 하나님의 은혜가 그의 위에 있더라. 삼박자입니다. 몸이 튼튼해지고 지혜, 지식이 자라고 은혜가, 영적인 은혜가 그 위에 있더라. 오십이 절이 핵심입니다. 누가복음 이 장 오십이 절 말씀. 예수님이 자라실 때의 네 가지 요소, 교육의 기준입니다. 두레 학교는 누가복음 이 장 오십이 절이 교육의 지침입니다. 이 장 오십이 절. 예수는 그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두레가 세운 학교에는 다 이게 교육 목표입니다. 네 가지. 예수는 지혜가 자라며 지적인 성장. 저는 우리 어머니 참 좋았습니다. 시골의 초등학교 때 항상 책 보라고 어머니가 아주 강권하셔서 우리 형제들이 잡담하고 있으면 꾸지람했습니다. 한국 사람, 조선 사람이 일본 사람보다 훨씬 더 똑똑한데 왜 일본의 종이 됐냐? 책을 안 읽어 그렇다. 일본 사람은 전착관에서도 집에서도 책을 보는데 한국 사람들은 나이론 뻥하고 너무 흉보고 이래야 일본이 종이 된 거다. 책 봐야 된다. 그리고 어머니 시골에서 책을 구해다 주는데 초등학생인데 법학통론, 심리학 개론 뭐 이런 걸 한문 성경 갖다 주니까 어머니 이거 한문 섞이고 못 봐요. 그럼 어머니가 아니다. 책은 들고 있는 습관을 들여야 된다. 못 읽어도 들고 다녀라. 우리 어머니 책 그래 우리를 공부 저 책 읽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내가 팔십 아닙니까? 손에 책이 없으면 몸에 균형이 안 맞아요. 습관이 돼가지고 책이 손에 있어야 몸에 안정감이 생깁니다. 습관이 그렇게 무섭습니다. 항상 책을 보니까 내가 그래도 설교하는데 얼마나 그게 장점이 됩니까? 부모가 자식을 그렇게 길러야 됩니다. 지적으로 자라고 키가 자라고 건강해야죠. 건강. 제가 지난주에 김영석 박사님하고 같이 세미나에 참석하면서 놀랬습니다. 백이 세예요. 백이 세. 백이 세인데 한 시간 짱짱하게 강의하셔서 나도 뭐 내 또래에서는 건강하다 했는데 아이 김 교수님 옆에 앉았으니까 기죽겠습니다. 이야, 뛰는 사람 위에 나는 사람이 있다더니요. 어? 백이 세인데, 백이 세인데 짱짱해가지고 야, 나도 마음을 좀 고쳐 먹어야겠는데, 응? 어, 제대로 몸 관리해서 좀 잘해야겠는데 그런 마음이 들게 하더라고요. 예.
예수는 지혜가 자라고 키가 자라서 건강하고, 뭐 꼭 백이십 살자는 게 아니라 뭐 팔십을 살든 구십을 살든 건강하게 열심히 살다가 천국 가야 안 되겠습니까? 응? 그리고 뭐 천국이 좋긴 하지만은 또 미리 땡겨갈 건 없는 겁니다. 열심히 건강 관리하다가 재밌게 할 일하고 살다가 천국 가는 게 좋지 않습니까? 반대 없지요? 예. 자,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께 사랑받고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네 가지 아닙니까? 지혜가 자라는 지적 성장, 둘째 키가 자라는 신체적 성장, 건강, 하나님께 사랑받는 영적 성장, 사람에게 사랑받는 사회적 성장, 성숙, 이 네 가지. 이 조화롭게 균형 있게 자라서 가문의 일꾼이 되고 나라의 일꾼 되고 교회의 일꾼으로 내 자신과 우리 후손들을 그렇게 길러낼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 프로그램은 CTS 방송가족의 사랑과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후원전화 공이 육삼삼삼 천삼 번, 에이알에스 공육공 팔공팔 천사 번으로 전화주세요.